자, 반갑습니다. 4월 13일 목요일 아침 시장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0.12, 나스닥 마이너스 0.85, S&P 500 마이너스 0.41%로 3대 지수 모두 좀 약세로 전환되면서 마감된 모습입니다. 장중에 좀 위아래로 크게 요동치면서 상승세가 나와주나 싶었으나 결국에는 하락 마감했거든요. 이렇게 하락 마감한 원인으로는 일단은 CPI를 발표가 있었죠. CPI 발표가 있었다. CPI 발표가 전년 대비 그쵸 5.0% 상승하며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으나 근원 CPI가 5.6% 상승으로 전월 대비 상승했습니다. 0.1% 상승하는 것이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리치먼드 연은 총재 역시 인플레이션은 정점은 지났으나 근원 CPI가 아직 높다라는 발언을 한 것이 증시에 부담을 줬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은 이번에 은행 파산 위기가 여전히 진행 중이다라고 발언한 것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을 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하락한 섹터로는 반도체와 2차전지를 중심으로 한 기술주의 약세가 나왔거든요. 이것이 만약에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준다고 하면은 금일 국내 증시 2차전지 관련주 혹은 반도체나 바이오, 반도체, 뭐 삼성전자와 같은 반도체 관련주나 아니면은 그동안 계속 강세가 나와줬던 2차전지 관련주들의 추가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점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존재한데 아시다시피 무리한 매매만 좀 진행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옵션 만기 큰 별탈 없이 지나갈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체크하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2차전지 관련주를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한 2차전지 관련주들 지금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 에코프로 두 번의 고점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언제죠? 이날 3월 14일 날, 물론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워낙 어마어마한 종목이라서 자, 이때죠. 위아래로 좀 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대금이 역대급으로 많이 터졌다. 이것은 첫 번째로 고점 리스크가 되거든요. 고점 신호가 나온 걸 보니 이때가 고점이 될 수도 있었는데 결국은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왔고, 자, 두 번째로는 이때가 되겠죠. 3월 23일 날도 위아래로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거든요. 이 종목 이날 이후로도 좀 약세가 나오나 싶었더니 또다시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입니다. 똑같이 도지 캔들이 나와주고 밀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과연 이 에코프로 다시금 끌어올려줄 수 있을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는 다른 종목과 좀 달라요. 확실히 지금 끌어올려준 막대한 거래자금, 어마무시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쉽사리 한 번에 퍽 꺾이지 않을 것 같다고 보여지고 있고, 반등이 나와준다면 어떻게 반등이 나와줄지 한번 그것도 체크해 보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주가 움직임, 어떠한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했고요. 일단은 이슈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좀 주목해 볼 만한 종목들 위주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셀바이오 역시 일단은 어제 좀 수급이 들어왔던 바이오 관련주 위주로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한미약품이나 티움바이오. 일단은 4월 14일 날 어쨌거나 암학회 AACR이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박셀바이오를 비롯한 이 암학회 관련주들 체크해보세요. 아무래도 오늘이 마지막 슈팅이 나와주시지 않을까. 혹은 오늘 아니면 내일 정도에 강한 장대 양봉 한번 나와주고 이젠 조정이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암학회 관련주인 이 바이오 관련주들 한번 지속적으로 체크 해보셔야 해요. 자, 그리고 일단은 금일 국내 증시 움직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승 종목 275개, 하락 종목 469개입니다. 코스닥은 상승 종목 503개, 하락 종목 824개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수급을 보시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의 순매수세 속에 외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도세가, 코스닥은 개인의 순매도세 속에 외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서로 엇갈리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차익 순매수 역시 코스피에서의 외인 순매도세에 힘입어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고, 코스피는 0.55, 코스닥은 0.51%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일단은 지금은 장중 약세가 나와주고 있으나 또 장 후반으로 갈수록 혹은 오늘 큰 약세폭이 빠지면 빠질수록 내일 이제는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 수 있거든요. 이 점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약세 랠리가 이어진다고 해서 무조건 이제 좀 하락, 국내 증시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제는 하락 하나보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아직까지는 모른다. 아시다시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증시 움직임 변화가 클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기아 혹은 <coughs> 현대차, 기아랑 현대차, 조지아주 관련주, 오늘도 강세 나와준 종목 보이고, 미코바이오메드 관련, 미코바이오메드가 이제 또 이게 빈살만 그 중동자본 관련 얘기가 있거든요. 중동자본이 들어온다, 중동 금액 관련 얘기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네옴시티 관련주도 함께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 한미글로벌의 주가 움직임이 많이 심상치 않아요. 제가 이 최근 네옴시티 관련주 보고 있는데 네옴시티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거든요. 네옴시티 관련 아주 뭐 긍정적인 얘기 어떤 게 있다, 지금 이러한 이슈 때문에 강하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으나 지금 한미글로벌을 중심으로, 그쵸? 한미글로벌 지금 기관 매수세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한미글로벌도 그렇고요. 뭐 희림, 유신, 도화 엔지니어링 최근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수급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어떠한 이슈가 있고 또 추가적인 강세 랠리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옴시티 관련주 한번 체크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 들어오는 게. 자, 그리고 이러한 원전 관련주, 제가 원전 관련주도 수급이 나쁘지 않다고 했죠. G2파워는 지속적인 수급도 나쁘지 않고 이번에 만약에 다시 강세가 나와줘서 지난 전고점 부근인 14,700원 돌파해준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강세 랠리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이 현재 G2파워입니다. 자, 그리고 자이글 같은 경우는 오늘 약반등이 나와준다라. 이거 투자 위기 종목인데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좋아하실 만한 위치긴 하네요. 단기 투자하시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이글이 현재가 부근에서 한 차례 약반등 나와주고 빠질 수 있거든요. 뭐 자이글도 그러고 뭐 이러한 종목들 하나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도 아마 로봇 관련 이슈로 강세가 나와줬던 종목인데 현대차랑 엮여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차 로봇 관련 이슈와 함께 신성델타테크도 많은 반등이 나왔었거든요. 현대차 관련주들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대표적인 종목이 요거, 그쵸? SP시스템즈나 SPG 이러한 종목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현대차 지금 관련주들이 좀 강세가 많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 체크해 보셔야 돼요. 지금 어제 좀 장중에 많이 장 초반에 강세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지속적인 강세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자, 에코플라스틱도 진짜 이 강세 나와주는 게 상당히 가파릅니다. 자, 고바이오랩 오늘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는 거 좋네요. 고바이오랩 눌림목 잘 나와주고 있었죠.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다. 바이오랩은 제가 목표가를 이날, 그쵸? 이날 목표가를 찍었었는데 제가 이 정말 순간적으로 도달하고 그 이상 치고 가는 모습이 안 나와줘가지고 목표가에서 대응을 못 드렸습니다. 바이오 인프라도 오르고 있는 모습 좋고요. 좋아요. 바이오 관련주 잘 가고 있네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두 개의 종목 잘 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인프라 지난 전고점 부근인 31,500원 부근까지만 좀 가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튬 관련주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돼요. 제가 리튬 관련주 수도 없이 말했습니다. 뭐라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리튬 관련주 이거 한 번에 안 꺾일 거다. 무조건 약세 나오다가 지금 외인 수급 들어오는 거 보면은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와줄 것이고, 그 반등에서 다시 반등해서 강세 나와주나 이게 아니라 탈출 타이밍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뭐 금양 빠지고 있죠. 오히려 하이드로 리튬, 어반 리튬 지금 이러한 종목들 수급 좋았던 몇몇 종목도 있거든요. 지금 약반등 나와주고 있을 때가 탈출 타이밍이다. 괜히 이거 더 치고 가겠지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밀리는 거 보여지고 있죠. 에코프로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리튬 가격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미국 리튬 관련주도 밀린다고 했어요. 괜히 욕심내면서 더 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반등이 나왔을 때 빠르게 좀 종목 정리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지금이 매도 타이밍이다. 자, 그리고 일단은 고바이오랩은 켜놓겠습니다. 다른 종목 여러분들 목표가 도달하면 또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고바이오랩은 좀 켜놓고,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죠. 시가총액이 2천억 밖에 안 되는, 2천억도 안 되는 기업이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기업이 이번에 수주를 규모가 한 1조가 넘는 금액의 수주를 단행할 것 같다. 수주 계약을 할 것 같다. 그러한 기대감 속에 고바이오랩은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바이오 인프라가 좀 치고 가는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바이오 인프라 이거 전고점 부근 돌파해 줄 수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바이오 인프라 목표가 도달 축하드립니다. 수익 보신 분들.
바이오 인프라 여러분들께 또 매도 물량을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바이오 인프라. 자, 추천 종목 바이오 인프라 목표가 돌파. 수익률을 좀 한번 계산해 볼까요? 한번. 잠시만요. 바이오 인프라 이거 수익을 20. 자, 바이오 인프라 더 치고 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좋아요. 이거 수익 실현 하셨을 겁니다. 제가 31,500원을 목표가로 여러분들께 드렸기 때문에 가볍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보이시죠? 목표가, 이것도 캡처해 드려야죠. 바이오 인프라 보시다시피 30,100원 이하의 매수가 추천드렸었고, 실제로 강세랠리 이어지면서 추천 목표가 대비 강세랠리 이어진 상황입니다. 아니요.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30,100원 이하의 추천을 드렸고, 지금 31,600원 5%대 수익률 기록 중입니다. 네, 그래서 5%대 수익률 기록 중이고, 목표가 돌파한 만큼, 돌파해 준 상황인 만큼 5일 평균선 뭐 깨지지 않는다면은 절반 이상 매도하시고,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면 홀딩 관점은 유효합니다.
단 반드시 절반 이상은 매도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목표가 돌파하면은 절반 이상은 매도를 하셔야 돼요. 욕심내게서 더 가겠지. 물론 홀딩해도 나쁘진 않을 수 있겠으나 목표가 돌파하면은 일단은 절반 이상은 매도하는 것이 좋다. 현재 이 상단에 매물이 없긴 해요. 바이오 인프라가 제가 추천 나갔던 이유도 현재 여기 전고점 부근인 31,550원 여기 돌파해주면은 상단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더 강하게 치고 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언제나 우리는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는 걸 좀 생각한다면은 주가의 변동성 좀 클 수가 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바이오 인프라도 어쨌거나 바이오 관련주란 말이에요. 바이오 관련주 특징상 위아래로 좀 변동성이 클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 투자하라고 좀 저는 목표가 자체를 낮게 잡았습니다. 자, 바이오 인프라로 수익 긍정적이고, 자, 그리고 고바이오랩도 지금 목표가 거의 다 돌파하려 하고 있거든요. 고바이오랩. 그리고 제가 갑자기 수익이 이렇게 터지니까 뭐 여러분들께 어이구 <laughs> 장초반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수익을 먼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를 믿고 일단 해주시는 우리 회원님들한테 일단 수익 인증을 먼저 해드리는 게 먼저라서, 그렇죠? 일단은 고바이오랩은 일단 켜놓고 일단은 금일 증시 움직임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이거에 너무 신경을 쓰면은 다른 뭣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티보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장중 상한가까지 갔다가 내려왔네요. 아무래도 오늘 로봇 관련주가 현재 수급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인 상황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체크해 봐야 되고 지속적으로 보면서 어떻게 움직이나 확인해 봐야 될 테마군은 맞는데 지금 로봇 관련주가 그렇게 썩 긍정적인 수급을 가지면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 그래서 윗꼬리를 좀 길게 달리면서 내려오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제 강세가 나와줬던 종목 중 하나죠. LG가 정말 가파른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강세가 이어졌었는데 LG 역시 좀 오늘은 거래량이 조금 더 죽었으면 좋겠네요. 거래량이 좀 죽고 도지 캔들이 나와주는 게 좋을 텐데 일단은 긍정적인 수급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보시다시피 수급 자체가 아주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긍정적인 수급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조금 더 체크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박셀바이오는 오늘도 좀 강세 랠리, 어제도 5일 평균선 좀 맞닿는 부분, 지속적으로 5일 평균선 맞닿는 부분에서 이제 시세를 유지해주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한 차례 정도 강한 상승 랠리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좀 체크해 보세요. 한 차례 정도 강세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게 좀 밀리잖아요. 물론 이게 다시 쭉 밀리고 반등 안 나오고 그런 건 아니에요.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웬만하면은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하시라고 권유를 드리는 거고요. 와, 근데 다시 밑꼬리 달고 끌어올려 주네요. 오, 고바 바이오 인프라. 근데 뭐 주가 흐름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뭐 바이오랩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일단 바이오 관련주가 좀 어쨌거나 다시금 강세 랠리가 이어지는 것 같네요. 바이오 관련주들, 특히 이런 암학회 관련 이슈가 달려있는 바이오 관련주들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다. 자, 고바이오랩 21,000원 돌파했습니다. 이것도 목표가 돌파했네요, 여러분들. 방송 중에 두 개의 종목이 목표가 돌파. 21,000원 훨씬 넘었다는 것까지 확실하게 찍어야죠. 딱 21,000원 아니라는 거. 또, 자, 추천 종목 고바이오랩 목표가 돌파. 오늘 아침에 두 개의 종목이 목표가 돌파해준 상황입니다. 고바이오랩은 목표가 돌파해줬고, 제가 20,100원 이하에 추천을 드렸네요. 20,100원. 웬만하면 제가 거의 다 5%대 정도로 좀 목표가를 설정하고 있거든요. 바이오랩 21,100원. 이것도 고바이오랩, 네, 목표가 돌파 5%대 수익률 기록 중입니다. 고바이오랩 차트를 한번 다시 보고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바이오랩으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고, 뭐 현재로서 이 전고점 부근이 21,000원 돌파해주고 종가 마감하면 좋겠지만 보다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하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무조건 오늘 바이오 인프라와 같이 오늘 절반 이상 매도하시면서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두 개의 종목 깔끔하게 수익 실현하고 시작하니까 어제 좀 기분 좋게 시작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겠군요. 자, 그래서 오늘 장중에 어떠한 이슈가 있고 또 LG 관련 어떠한 종목들이 강세가 나와줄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칩스가 LG랑 좀 엮인다는 얘기가 좀 나와주네요. 뭐 차량용 반도체 관련 LG전자에 대해서 좀 M&A가 될 수 있겠다라는 그 후보 중 하나가 텔레칩스로 부각되고 있다 보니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오늘 너무 길어졌네요. 방송이 수익 인증하냐고 너무 길어졌는데 자세한 내용은 오늘 제가 특징 종목 시간하고 교육 영상 시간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장 마감 후 마감 시장 브리핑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